대림 이 주일의 주제는 사순절의 Laetare Sunday처럼 기쁨과 희망이 그 한가운데를 관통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것도 가장 힘들고 어두울 때 말입니다. 말씀이 전하고 있는 이 기쁨이 지세포 성도분들의 삶을 충만히 채워주시길 빕니다. 그러나 이 기쁨은 메타노이아, 회개애로의 초대를 통하여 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바룩과 바오로는 절망과 슬픔 속에서 우울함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 이들을 흔들어 깨웁니다. 바룩은 이 벼룩이 아닙니다. 바룩입니다. 바룩은 예레미야의 서기관으로 유명한 분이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느님의 메시지와 약속과 화음을 이루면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리라는 예언을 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난주에도 우리는 이국 땅에서 사십 년 넘도록 유배 생활하는 이스라엘에게 전했던 희망에 대하여 들었습니다. 이 정도 세월이면요, 어, 웬만한 전통과 믿음 역시 다 사라지고도 남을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것만큼은 더더욱 굳건해졌답니다. 이것이 고통과 절망의 아이러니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역사의 한가운데, 곧 폭풍이 지나가고 있는 그 시간에 자신들을 이끌고 있는 어떤 섭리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엄습하고 있는 어떤 힘을 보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는 성경이 쓰여지고 완성하게 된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는 천지 창조 때 쓰여진 게 아니죠. 그리고 저 자유의 탈출 행렬이었던 출애굽기 또한 가장 절망적인 시기였던 바빌론 유배 때 기록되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실체는 암흑과 카오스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때문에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인생에서 넘어진다는 것은 은총의 첫 단추를 끼우는 바탕이 됩니다. 생각나십니까? 부활 성야 때 오 beata culpa, 오 복된 탓이여 라고 노래했던 성 어거스틴의 감탄사를 말입니다.
아담과 우리의 죄 자체는 참으로 쓰라리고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면 은총을 받기 위하여 죄를 많이 짓자라는 멍청한 소리를 지껄이지 않는다면 포인트가 어둠이 아니라 빛에 있다는 것, 죄가 아니라 은총에 있다는 것, 절망이 아니라 희망과 기쁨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환시키는 과정이, 그 도구가 바로 메타노이아 회개입니다. 메타는 어디 어디 뒤에, 어디 다음에라는 뜻이고, 노이아는 암, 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알고 난 다음, 무엇을 깨닫고 난 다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어원을 좀 더 깊이 이렇게 분석해 보면요. 메타는 어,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전치사 휘페르처럼 무엇을 그, 어, 그 뛰어넘는다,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노이아는 마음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마음을 넘어가는 그 무엇이 어, 되겠죠. 하여 이 마음을 넘어가는 그 무엇이 메타노이아, 회개인 것입니다. 이렇게 울타리와 한계를 넘어가게 되면 비로소 시야가 넓어지게 되고 드디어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깊이 또한 어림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가슴을 치고 눈물을 짜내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고개를 돌, 돌리는 것, 어, 다시 말해 서 있는 위치를 바꾸는 것, 그리하여 시야를 넓히고 깊이를 더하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하여 도그마에서는 회개조차 은총이라고 하고 믿음조차 은혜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들을 유심히 들어보십시오. 하나같이 이 회개애로의 초대라고 볼 수 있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복음에서 요한은, 어, 성경에서 요한은 갱년기 분노를 이렇게 터뜨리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을 열게 해주고 우리의 영성을 깊게 해주고 시대의 징표를 읽게 해주고 사회적, 국가적 문제를, 문제를 깨닫게 해주고 어, 세상의 비전을 바라보게 해줍니다.
나아가 이 모든 것이 나와 너 그리고 우리라는 인연의 사슬 속에 우리, 우리 모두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연관되어 있음을, 최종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하느님과 어, 깊이 관련되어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육신과 생명은 이렇게 긴밀하게, 어, 그리고 보이는 것 모든 것은 어, 보이지 않는 영과 이, 만나고 있음을 어, 깨닫게 될, 될 것입니다. 어, 메타노이아라는 초대장을 통해서 말이죠. 오늘 사도 바오로께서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여러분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확신합니다. 라고 적, 어, 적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을 뿐만 아니라 의로움의 열매까지 맺는 자 되라고 곧 메타노이아에로 초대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하느님의 은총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쁜 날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이 때문에 기쁜 날입니다. 여러분, 초대장은 아무한테나 날리는 것이 아닙니다. 꼭 필요한 사람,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 어, 귀한 사람에게 보내는 것이죠. 어, 여러분, 오늘이 사실 무슨 날인지 아시는지요? Immaculate Conception, 무염시태가 이루어진 날입니다. 사실 인류 역사에 어, 이보다 더 기쁜 날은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육이 된 날을 예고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느님과 참으로 연결된 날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희망이 어, 생긴 날이, 날입니다. 육신이 드디어 의미를 획득한 날입니다. 죽음이 궁극적으로 이 패배를 맛보게 될 날입니다. 인간의 존귀함이 하늘에 맞닿은 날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신앙이 시작된 날이고 이미 완성의 모습까지 어, 갖춘 그런 날이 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대림 이 시기, 시기가 어, 기나긴 기다림의 시기인 것 같지만 사실 기쁨으로 가득 차서 희망으로 가득 차서 정말 어, 용약해야 되는 그런 정말 기쁨이 넘쳐나는 그런 시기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우리가 어, 기뻐해야 할 이유를 말씀드린 것 같네요.
그러니 우리 모두에게 날라온 이 메타노이아, 회개라는 초대장에 기꺼이 응하는 자 되도록 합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대장은 아무에게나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에게만 보낸 거죠. 우리 모두가 이 초대장을 받았으니 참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 초대장을 펼쳐보도록 합시다.